말뜻 알쏭달쏭 사랑은 풀기 어려운 공식이라고요. 얽힌 사랑으로 고민하는 여러분을 위한 시원한 해결책 러브클리닉.
내게 너무 힘든 스킨십.
나이 25세, 34, 24, 34의 완벽한 몸매. 서구적인 마스크에 원만한 성격까지 친구들은 나에게 퀸카라고 한다.
와, 정우영 스타일이다. 농담이에요.
그건 농담이지 당연히.
그러나 이런 나에게도 한 가지 약점이 있다.
아름다운 밤이죠?
아무래도 심상치 않다.
네.
그가 나의 손을 잡으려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고 식은땀이 나며 머리가 쭈뼛서는 것 같았다.
야, 이거 어떻게 촬영한 거야, 이게?
그리고 그의 얼굴을 가격해버린 나. 그는 눈앞에 벌어진 상황에 너무나 황당한 표정이다. 그렇다. 모두 대충 눈치챘겠지만 나는 스킨십을 못 참는 여자다.
태어날 때 어떻게 울었을까? 그 녀석이 태어날 때부터 특별했지. 그 녀석이 어떻게 울었을까?
남녀를 불문하고 누가 내 몸에 손만 대도 소름이 끼치고 식은땀이 나며 머리가 쭈뼛서고 정말 어쩔 줄을 모르겠다.
아, 여자분이 저래도?
그래서 그동안 남자친구를 사귀어도 스킨십 문제로 남자들은 곤혹을 겪었고 몇 번 시도를 해보다가 모두 나를 떠나갔다.
무척 싫어하는 케이스.
정말 놓치고 싶지 않은 사람인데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다. 그를 붙잡아야 하는 걸까? 아니면 이대로 헤어져야 하는 걸까?
네. 자, 스킨십을 가지고 이야기를 했는데, 뭐, 이 청나라 씨 어떻게 보셨습니까?
근데 저분이 남자분이 무슨 좀 거부감이 생길 정도로 많은 스킨십을 원하시거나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죠?
저도 이게 비슷한 경우가 한 번 있어서.
있었어요.
예.
굉장히 드문 경우인데 저희 코디 분들 중에 한 명인데 나이가 저보다 한두 살 어린 친구였었어요.
네네네. 네.
근데 항상 좀 통통하고 항상 털모자를 머리에 쓰고 다니고 좀 귀엽게 생긴 친구라서 아, 처음 들어왔는데 너무 열심히 일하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 스케줄 한 새벽 2시에 끝나서 너무 피곤할까 봐 아, 그래, 수고했다 이렇게 톡톡 해줬어요.
네.
하는 순간 으악 이러시. 저는 정말 아니 저보다 나이 어린 친구니까 너무 수고한다고 그냥 오빠로서 그냥 아, 수고했어 이렇게 해줬는데 그 친구는 그게 아니었던 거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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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
이게 남자의 남자 뭐 아무튼 그런 결벽.
네가 느끼하게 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 같이 몇 년을 일한 사람이 그렇게 정훈 씨는 그렇게 보는데. 자.
남성분들이 남자분들끼리 손에 이렇게 닿잖아요?
네. 예.
저는 그게 너무 싫어요.
허허.
그러니까 가끔 장난친다고 저희 매니저 형들이 막 이렇게 가슴도 막 만지고 그래요.
예. 예, 예.
장난친 남자니까 그냥 뭐 이렇게 만지고 이렇게 막
남자들끼리 그러죠.
허허.
만지고 그래요. 그럼 저는 기절하고 막 발로 차요 진짜.
예. 그게 싫어서.
저희 형인데, 예, 너무 싫어.
아니 그런 사람이 술 마시면 뽀뽀를 해야 됩니까? 그 남자들한테 항상?
그러니까
아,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잠깐, 잠깐, 잠깐. 정훈 씨, 정훈 씨, 정훈 씨.
저뿐만이 아닙니다. 예?
팀이란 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아니 그게 뭐 나빠.
이거 편집 안 되면 어떡할 거야 네가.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이제 매니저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같이 술 마시면 너무 기분 좋잖아요.
네.
그러니까 기분 좋아서 하는 그런 귀여운 애정 표현이죠, 남자들끼리.
아, 말 다시 해. 저는 평상시에는요 남자분들이 제 몸에 닿는 걸 너무 싫어요 진짜.
네.
술만 마시면 왜 그래요?
술만 마시면
<laughs>
술만 마시면 자기가 뽀뽀하고.
저는 술 마시면 진짜 특이해지는 거 같아요.
그래요. 몇 집까지 냈죠, 유엔이? 3집.
3집 활동 중입니다.
아.
마지막 앨범이라 그러려 그러지.
아니. <laughs> 아니, 나 아무 얘기 안 했어. 진짜 아무 얘기도 안 했어요.